지나가시니까 자리를 좀 만들어주세요.
형들 얘기 들어보면
자리를 좀 만들어주세요. 예.
아,
형들에 대한 뭔가 뭐래 노하우라든가 그다음에 진짜 우석 선배님, 우석이 형 슬라이더를 좀 배워보고 싶었는데 이번에 좀 배울 수 있는 계기가 돼가지고 되게 너무 행복했고 되게 영광이었습니다.
음.
그리고 다른 형들 동주 형이나 이제 모든 우양이 형 다른 형들도 다 너무 잘 챙겨주시고 이래가지고 첫날 빼고 첫날엔 좀 어색 어색했는데 이제 좀 지나면서 형들이 계속 말도 걸어주시고 해가지고 되게 좀, 좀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본인이 되게 잘.